이번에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일 번부터. 자, 일 플러스 i에 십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얘는 우선 일 플러스 i를 제곱만 먼저 할 거예요. 그래 놓고 오 제곱을 하면 되니까요. 자, 일 플러스 i를 왜 먼저 제곱을 하냐면 제곱하면 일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주고요. 이 아이로서 조금 간단해집니다. 이렇게. 됐죠? 자, 그럼 얘는 다시 이의 오 제곱에 i의 오 제곱이고요. 이의 오 제곱은 삼십이잖아요. 그쵸? 그리고 i의 오 제곱이라는 건 i 네 제곱 곱하기 i니까 i 네 제곱은 일이고 결국 i가 나오죠. 이렇게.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십이 아이였다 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가 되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 먼저 제곱을 하고 오 제곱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안에 거 먼저 제곱을 하면 분모부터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분자는 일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그럼 다시 쓰면 마이너스 이 아이분의 이 아이가 되고 결국 마이너스 일의 오 제곱이 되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주죠. 그 다음 루트 이의 일 마이너스 i도 먼저 제곱을 하고 그 다음 오 제곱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에 거 제곱 먼저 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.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 아이의 오 제곱이 되고 결국 마이너스 i의 오 제곱이 되죠. 됐나요? 그럼 마이너스 홀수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i의 오 제곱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나와 주겠죠. 이렇게. 여기까지 됐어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하나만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. 아까 내가 얘를 제곱을 먼저 하고 오 제곱을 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i를 간단하게 바꾸는 방법은 제곱도 있지만 분모의 켤레를 위아래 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이 아이가 나와주고요. 얘가 i가 돼요. 그럼 결국엔 아까 요놈을 i의 십 제곱이라고 보고 i의 네 제곱에 제곱에 i제곱으로 본다면 i제곱만 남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. 똑같은 마이너스 일이 등장을 하죠. 됐나요? 그러니까 간단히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. 여기까지 됐어요. 오케이.